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Treasure Hunter.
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재호 선수가 지난번에 삼 킬을 하던 이재호 선수가 마이너스 일 점을 가져갈 것인지 두 번째 세트 만나보시죠. 자, 이제 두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되는데 말씀드렸었죠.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은 이 점, 이 대 영으로 지면은 마이너스 일 점, 삼 점 격차거든요.
네.
자, 지난주에는 진짜 날카롭고 묵직하고도 음, 그런 힘 있는 경기 운영을 보여줬던 이재호 선수가 현재 일 대 영으로 보면은 이렇다 할 공격 한번 못 해보고 제대로 된 creep 한번 잘 못 받아, 못 밟아보고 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완벽하게 휘둘렸죠.
네.
김정우 선수가 이재호 뭘 할지 알고 뻔히 진짜 손바닥 위에 있는 이재호 선수를 약간은 좀 쉽게 농락하는 듯한 완벽한 경기력이 나왔습니다.
예. 네. 아, 호랑곰님께서 해설 진짜 좋다 라고 저에게 또 힘을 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런 여러분의 말씀과 하나씩 둘씩 보내주시는 어, 후원 풍선 그리고 구독해주시는 유튜브 KCM TV가 많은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힘을 받아가지고 또 종족 최강전 에이스 결정전도 한번 꾸려보는 거고.
그쵸.
아, man of the match라고.
네, 저도 순간 그 순간 상황 지나자마자 생각이 났는데, 네, man of the match가 맞죠?
<laughs> 예. 네. 별풍 백 개 리액션 없는 부분입니까? 제가 중계를 하고 있다 보면 리액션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음.
<laughs> 호랑곰님.
<laughs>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저도.
네. 예. 제가 채팅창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게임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네.
아무튼 제가 이렇게 일일이 보고 또 선수들에게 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음.
자, 김정우 선수는 정말 안전한 선택을 하고 있네요.
예.
선spawning.
음, 직관 어떻게 해요? 직관 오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어, 예, 위치는 많은 분들이 이제 매니저분들이 얘기해 주고 계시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선spawning 가면서 혹시나 모를 전략적인 수에 대비하는 김정우 선수의 이런 판단들.
네.
선spawning 해도 자신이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사문난정님도 백 개를 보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좀 <laughs> 오늘은 별풍선이 좀 터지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독식입니다. <laughs> 일 등, 아, 그러니까 더해서 어, 상금과 기본 상금 이십만 원과 여러분이 보내주신 후원 풍선을 더해서 팔 대 이로 나눠서 삼 등은 빵원.
네.
네, 실제 경기보다 delay가 좀 있나요? 왜냐면요, 어, 이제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방송하는 것과 실제 여러분께 보시는 거는 일 분의 delay가 있습니다. 저희 장치를 통해서 시간 차이를 뒀어요.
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기 때문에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죠.
예, 그렇습니다. 아, 또 핵펠레 경기는 다음 주냐? 예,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건요. 다음 주에 어, 이제 우리 한승엽 해설과 전태규 선수 그리고 이성은 선수 전 감독이죠.
네.
나머지 한 명의 선수는 제가 지금 저그로 선거, 생각을 하고 지금 섭외 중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대충 이제 아직 확정판은 아닌데요.
네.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세 명의 진짜 전설급들. 그래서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전설. 네. 저는 사실 전설이라고 불릴 만한 급은 아닌데 어쨌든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예. 오빠님께서 별풍선 백 개 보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 이제 오백 번째 팬클럽이 탄생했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여섯 살 주땅이님. 아, 왜냐면 제가 또 오백 번째 팬클럽이 탄생하면 정모를 하기로 했거든요.
어, 진짜요?
예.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네, 케이씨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입구 쪽에 홀드.
선spawning 육저글링 찍어내면서 입구 지역이 넓은 서킷 브레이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좀 이득을 챙겨가는 김정우 선수가 되겠네요.
네. 네.
대각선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초반 뭐 치즈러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불안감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역시 마찬가지로 이재호 선수나 김정우 선수나 조금 편안하게 경기를 컨트롤해준 이재호. 거의 어, 소진.
아, 이것도 저그가 이득이에요.
네.
command center 받고요.
네.
네. 결국에는 마린 숫자도 줄여준 데다가 대각선이기 때문에 부담도 없고 쓰리 hatchery 가기 때문에 저그는 곧 부유해집니다.
예. 야, 참 김정우 선수가 단단히 벼르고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왠지 모르게 아예 압살을 해버리겠다.
네. <clears throat> 음.
흔히 말해서 찍소리를 못하겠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케이씨엠님 어, 종족 최강전 다시 한번 기획 안 하시나요? 또 기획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때는 내가 딱 나와서 상금 백만 원이었잖아요.
그랬죠.
그거를 야, 다른 애들 마우스 잡지도 마. 그래서 박성균 선수가 되게 좋아했거든요.
<laughs> 그랬죠, 그랬죠.
제가 이미 다 선수들한테 상금을 다 보내줬어요 벌써.
네. 어, 벌써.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 아 그럼요.
누구라도 좋아하죠. 네.
왜냐면 자기는 개인 방송 켜놓고 별풍 받고 상금 받고 경기 하나도 안 하고.
특히나 네. 웃고 즐기다가
<laughs> 예, 테란해라.
꽁돈이죠, 꽁돈.
<laughs> 새해 선물.
네. 뭐 기성용 선수, 축구 선수 기성용 선수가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지 뭐 이런 것들 인터넷에서 우스갯소리로 좀 많이 퍼지는데 정말 답답하면 테란하던지 이런 것들 스타크래프트에서 원조입니다, 원조.
그, 네, 네, <laughs> 예.
네.
그리고 의외로 좀 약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했던 Protoss 진영도 힘을 좀 썼고, 네,
그렇죠. 모르는 거. 그래서 요런 좀 진짜 에이스라고 불리는 불렸던 요런 top class 선수들의 경기는 끝까지 지켜봐야 돼요.
예. 그래서 종족 최강전 때 이제 김택용 선수 같은 경우를 이제 섭외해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제 반트 스타리그가 나오고 이제 섭외를 하기로 했거든요. 끝나고 난 다음에 오늘 정윤종 선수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정윤종 선수가 스타투에서는 뭐 우승하고 막 이랬잖아요.
네, 네네, 네,
근데 스타원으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실력이 어떨 것이냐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되게 좋아요.
음, 네, 어,
되게 좋기 때문에 또 Protoss 종족에게 한 줄기 빛 같은.
네. 스타원 때도 잘했어요.
네.
들리는 소문이 정윤종이라는 선수가 그때 당시 신인이었으니까 예, 되게 잘한다.
네. 예.
이제 뜨는 거 시간 문제다.
네.
막 이랬었던 걸로 저도 들은 게 기억이 나거든요.
예. 자, 비엠 엔지니어님께서도 후원풍선 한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과연 이 대 영으로 끝날 것인가? 저는 사실 이 대 영은 상상 못했거든요. 이 두 선수의 경기는.
그니까요.
그러니까 세 선수 다 그래요. <laughs> 네, 다 이 대 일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앞선 경기의 김정우를 보니까 이 대 영 나와도 이상할 게 없을 것 같고, 네, 또 이재호로 생각하면 이 대 영으로 안 무너질 것 같고, 이, 그래서 이번 경기가 참 중요해 보이는데 이재호 선수는 뮤탈리스크 맞춤으로 발키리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발키리. 자, 맛경아님께서도 풍선을 계속 보내주고 계십니다. 이게 맛경아니 뭐냐면요, 맛이 굉장히 안정적이다.
네. <laughs> 네, 미니 형 생각나네요.
<laughs> 저희 그 팬클럽에 계신 분인데 <laughs> 네, 어, 중식당 셰프세요.
오리 맛이 굉장히 안정적이다. 어, 진짜요?
예, 직관도 와주셨고 전주에서 여기까지 오셨던 분이십니다.
어, 저도 진짜 중식 좋아하는데, 네,
네, 그랬더니 계속해서 풍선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전진 배치되어 있는 병력들이 보이고 있고, 자, 아우, 김정우 선수가 굉장히 거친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도 부드러워요.
네.
네, 대나무 같아요, 대나무.
야, 그러니까 참 지난주에 했던 저그들과 또 다른 맛이 또 있는 것 같고.
네, 유연할 땐 유연하고 몰아붙일 땐 터프하게 몰아붙이면서 상대방 정신 못 차리게 하는.
예. 네.
정말 저그가 사실 세 종족 가운데 가장 유연한 종족이잖아요.
네.
체제 전환도 그렇고 공격적인 종족이기도 하고.
그렇죠. 빠르죠.
그래서 막 정말 저그의 선수들이 가장 각양각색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도 한 건데 김정우 선수는 그런 완전체를 보여주는 듯한 경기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야, 그 투무띠님께서 제발 재호 형 이겨라. 제발. 이게 종족 최강전의 재미가 그거거든요. 이재호 선수를 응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테란 자체를 응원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저그와 테란은 그리고 항상 명경기를 만들어냈고 팬들의 그랬죠.
아, <laughs> 지나가는 Protoss <laughs> 있었고, 자, 다시 한번 뮤탈리스크.
자, 저것도 잘 끊어줬죠. 오늘의 이 투명 에스씨비가 잘 발현이 되지 않고 있고요.
아, 안 통했어요.
자, 이 지역도 순간적으로 시야를 없애면서 컨트롤을 통해 가지고 터렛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김정우 선수의 컨트롤이 사람만 준다면 앞쪽 지역, 앞마당 지역 부족하죠.
발키리 하나가 좀 부족하죠. 일단 터, 터렛 두 동이 일단은 마중을 하고 있는데, 아, 발키리 두 대!
발키리!
발발키리.
어, 펼치는 거 근데 지금 나이스했습니다.
어, <laughs> 자, 제 골처럼 통했는데요.
반응 속도 굉장히 좋았고요.
예. 오, 야, 야, 발키리요.
<laughs> 발키리 무서워하죠, 뮤탈.
<laughs> 오, 세상에 뮤탈리스크가 발, 발키리를 씹어 먹어버리겠다.
이에 맞서는 patrol 컨트롤의 이재호. 네, 근데 어쨌든 정말 어, 이 상황을 냉정하게 평가하면 지금 이재호 선수가 흐름을 완벽하게 잡아온 건 맞습니다.
예. 예. 네.
마린의 진출 타이밍, 럴커가 뜨기 이전에 상대방의 쓰리가스 멀티 지역에 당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발키리가 벌어줬어요.
네.
뮤탈리스크 후퇴하게 만들었고 빨간 체력이 되도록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쪽 지역 럴커에게 못 만들면 이거 못 지킵니다.
네. 자, 아직까지는 히드라 스캔들하고,
스텝! 자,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럴커 되기 전에 올라가고 싶은 테란!
자, 러크에그 시간 벌었고 안 깨지죠, 잘.
아, 이러면 올라가기 좀 애매하죠. 네, 발키리가 왔는데 여기서 약간 이 경기의 흐름이 완벽하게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우, 세대 삼발키리. 어, 자, 이제 이제 아까 그렇게 기세 등등하던 뮤탈리스크가,
자, 뒤쪽 쪽 저글링 합세 타이밍 이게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 김정우 선수 쓰리가스 타이밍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럴커 에그 럴커가 발현이 될 것 같거든요.
세 개 burrow가 되는 burrow고!
바로
아, burrow 됐어요, burrow 됐어요, burrow!
자, 긁을 수 있나요?
스캔! 한 번!
이거 올라가요.
아, 올라가죠.
이러면은 저그는 멀티 무조건 파괴고 이재호 선수가 선택한 빌드의 승리입니다.
그죠? 네.
발키리가 뮤탈리스크를 혼쭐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을 벌 수 있었죠.
네. 자, 지금 이 풍선 터지는 거는 선수한테 다 가느냐고 말씀하시는데, 네, 다 전액 다 선수한테 갑니다.
아, 발키리.
발키리, 자, 일로 와.
네. 그 발키리 여운전사의 보이스가 오랜만에 귓가에 맴도네요.
어, 하나 떨고 하는데? 발키리 이러는 거 있잖아요. <laughs>
네. 정말 멋진 모습으로 공중을 장악하고 있는데 김정우는 승부수를 던지네요.
네.
올인 갑니다.
올인?
네. 멀티 한시 지역에 드론이 가고 있는 게 미니맵상에 포착이 되고 있지만 일단 지금 타이밍에 나와 있는 병력들을 완벽하게 깔끔하게 잡아먹지 못한다면 한시 지역 멀티는 의미가 없어지게 되고요.
네. 네.
아, 올인을 가는다 싶더니 일단 한번 참으면서 나와 있는 병력 잡아먹는 선택을 하네요.
자, 이번 경기는 이재호 선수가 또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잡았어요. 이 정도면 테란이 저그를 상대로 해서 맞이할 수 있는 최고의 흐름입니다.
네.
쓰리가스를 가져가는 저그의 멀티 타이밍을 정말 나이스한 어, 타이밍에 완벽하게 끊어냈고 뮤탈리스크는 애초에 제거를 했고요.
그렇죠. 뮤탈리스크는 이제 이렇게 되면 발키리가 쓸모가 없어졌거든요. <laughs> 한승엽 해설했던 게 생각나네요.
네, 스캔 럴커 점사.
야, 이번 세트는
테란이 압도적인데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물론
네, 역시 잡아먹긴 했지만 럴커 두 기가 지금은 깔끔하게 전멸을 했고
네. 이제 또 채팅창에 아, 이번에는 매정우가 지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서로 또
<laughs> 그리고 이 맵은 김정우 선수가 선택한 서킷 브레이커고 야, 서로 자신이 선택한 전장에서 패배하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벌써부터 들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전장 빼고 나머지 전장 중에서 나 이거 싫어, 이거 뺀 다음 추첨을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마인.
그러면 결국 하나의 맵만 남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vulture. 뮤탈리스크가 살아있다면은 후반부에 갔었을 때 저런 마인 매설하는 vulture도 커팅을 해줄 수 있는데 발키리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줄다 보니까 이런 것도 쉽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자, 별풍 다 선수한테 가면 해설 뭐 먹고 삼. 예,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유튜브 KCM TV, 유튜브 KCM TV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너무 홍보한다고 뭐라 그러신 분들 계시는데요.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 그럼요. 네.
예, 그래야지 또 이렇게 발전이 되고 또 재투자, 재투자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유튜브 KCM 티비입니다.
네. 자, 그래도 김정우 선수가 그 와중에 잘한 건 하이브 타이밍이네요.
네.
Defiler mound를 취소를 했네요. 어디 다른 지역에 지어놔서 캐치를 하고 다시 취소를 한 건지.
어, Defiler Mound를 취소한 것 같거든요. 이거 실수 같은데.
지금 타이밍은 있어야죠.
있어야죠. 짓고 있었거든요. 아까 올렸거든요. 저거 저 뭐 옆에 놀고 있는 예, 얘, 얘가 어?
없네. 어어어. 요, 저 드론. 예, 예, 이 친구, 이 친구. 신 본분을 망각한 것 같은데? 가만있어 봐.
가스는 충분해요. 예. 야, 이거는 결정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실수죠. 하이브를 왜 가겠어요?
예.
Defiler 가기 때문인데.
당연하죠.
야, 이 김정우 선수. 자, dropship 어느 순간 떨어졌고.
자, 흔들리기 시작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Nydus Canal 왔는데 파괴.
파괴되는 나이스 캐논! 아!
자, 입구 지역 이러면 입구 지역 중요하죠. 입구 지역, 입구 지역, 입구 지역.
Lurker도!
Lurker, lurker.
자, 서로 엉켰어요, 엉켰어요, 완전히.
아이. 김정우가 집중력, 집중력 잃었어요.
아!
집중력 잃었어요.
자, 경기가 확 기우는 것 같습니다.
바뀌옵니다. 이거는 lurker 두기 있어도 바로 점사죠.
예. 네.
아, 테란이 잡네요. 테란이 잡습니다. 이제는 김정우가 쿨지즈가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스무스하게 저그를 이렇게 싹 눕히고 있는, 그 다음에 이제 pounding을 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네. 만약 이 심판이 있다면 그 pounding 되는 상태에서 경기 중지를 외칠 정도로
네. 그렇죠. 이 지금은 그 복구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까지 흘러갔지요.
불가능해요.
저글링! 왜 저, 좀 잘 보여주세요.
Defiler Mound는 분명히 실수인 것 같고, 예.
<laughs> 예.
가스가 없어도 일단은 쥐어 짜내서 어떻게든 Defiler Mound를 올려놔야 되거든요.
어, 아직도 없네요. 예. 자원도 굉장히 많이 쌓였고, 가, 근데 어떻게 일 세트하고 이 세트가 이렇게 다를 수가 있죠?
그러니까요. 정말 소위 말해 한 끗 차이라고 많이들 말하잖아요.
예.
예.
한 칼에 이제 일합의 배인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두 번째 세트 같은 경우는 뮤탈리스크가 일 세트만큼 활약을 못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힘이 쫙 빠져버린.
네.
그러니까 공중상의 거리가 좀 멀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모습 보이네요.
맞습니다. 그런 사이에 이재호 선수는 열두 시가 아닌 일곱 시 지역 스타팅을 가져가는 이 판단도 정말 좋네요.
네.
예, 정말 자신이 유리한 상황에서 어, 절대 상대방에게 기회의 틈을 주지 않겠다.
네. 공격형 멀티를 일곱 시 지역에 가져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그렇죠. 예. 이러면 저거는 가져갈 수 있는 게 여섯 시 아니면 한 시밖에 없는데 세 시도 있기는 하지만 세 시는 가져가기 힘들고.
지금 이 타이밍에 보여야 할 병력들이, 유닛들이 안 보여요.
네. Hydralisk에 speed up 된 거는 이거는 거의 그냥 마인 제거용이거든요.
네. 네.
Hydralisk 지금 뽑아도 크게 어떻게 이거를 가지고 어, 경기를 역전할 수 있는 발판은 될 수 없기 때문에
네.
아, 김정우 힘드네요. <laughs> 완벽합니다. 이번 경기는 이재호가 완벽합니다.
네.
팩토리 다 늘어났고 일곱 시 적 쓰리가스의 미네랄 멀티만 네 개예요. 테란의 bionic 병력과 메카닉 병력 같이 운영해도 될 만한 자원력을 이재호 선수가 갖췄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그와 저기 테란이 색깔이 바뀌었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정도. 원래 이 타이밍 정도면은 말이죠.
Vulture가 Hydralisk와 그냥 맞상대를 했죠.
아, 공방이요. 마린들 과감하게 그냥 메딕 없이 싸웁니다.
Vulture가 몸이 좀 종이장이어서 그렇지 Hydralisk 되게 잘 잡아요.
예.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
지금 뭐 자원력이 앞서니까 그냥 막 던집니다. 약간 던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병력을 계속 바꿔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네요.
자, 그만큼의 자원력이 되기 때문에 부를 과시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네. Bionic 병력이 여섯 시 지역 파괴하면 김정우는 진짜 힘이 없죠.
자, 네. 자, 이번 세트는 이재호 선수가 가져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hatchery를 깼고 계속해서 확장만 확장만 제거해 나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세트에 대한 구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그 Defiler Mound가 실수에 의한 취, 어, 실수가 아니었다면, 만약 일부러 취소한 거라면 애초에 그냥 Hydralisk Lurker로 두시지역 멀티를 지킨 상태에서 Hydralisk Lurker로 mechanic을 하는 테란을 상대로 해서 한 타이밍 만들어가지고 뚫어버린다든지 혹은 drop을 한다든지 뭐 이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에 와서는 드는데, 그만큼 상황이 힘들었, 힘들었던 겁니다.
아우. 네. 네.
어떠한 변수를 두지 않으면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없겠구나.
자, 탱크까지 나온 상태. 이렇게 되면은 뭐 이재호 선수는 급할 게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네.
자, siege. 아, 거기다가 유유히 아주 보란 듯이 머리 위로 dropship이 싹 날아갑니다.
<laughs> 네. Dropship은 저러라고 쓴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걸 떨어뜨릴 수 있는 게 hydra들이 중간에, 네, 뭐 이거 던져줘도 여기를 여기서 병력 줄여주는 게 저기가 훨씬 더.
그냥 가네요. <laughs> 네. 와, 약간 굴욕이죠, 저그. 퉁퉁포!
에, 자, mine!
퉁퉁포로 지금 Lurker Hydra를 상대했습니다.
이야, siege mode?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지금 김정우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는 거죠.
예.
마지막 세트 어쨌든 가는 거고, 영향력
Mine! 아우.
끼치려게 하는 이런 병력의 운용, 이재호 선수.
네. 조금씩 조금씩 보면은 minimap에 빨간색들이 싹 번져오기 시작해요.
네.
그게 뭐 mine이든 아니면 뭐 병력이든 간에.
저그에게 손이 많이 가게끔 유도하는 플레이를 하는 거죠.
예. 여섯 시 지금 또 먹기 시작하는데 또 와서 확 뺏어버릴 것 같아요.
그렇죠. 탱크 숫자도 이제는 쌓이고 있는 상황이고 업그레이드도 되고 있고, 그리고 여차하면 기동성이 가장 빠른 Vulture 통해서 어, 드론 사냥 들어가기 시작하면 저거는 멘붕 오기 시작할 겁니다.
네. 네. 자, 이재호 선수는 또 숨통을 한꺼번에 끊지 않잖아요.
네,
다음 세트를 대비해서 서서히 서서히 또 이재호 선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는 이번 두 번째 세트.
맞습니다. 자신은 멀티 먹어가면서 산소통을 계속 옆에 준비해 놓는 상황인데 상대방의 호흡기는 계속 뗐다가 붙였다가 희망 고문을 하는 느낌으로 경기 운영하는 게 이재호의 특기죠.
네. 그러니까 상대는 대출을 받아도 시원찮을 판에 나는 이미 건물 하나 있고.
아, 조물주보다 위대하다는 건물주.
아,
어떤 방송 타서 하나의 가게가 흥행하면 바로 그 아들이 <laughs> 거기에 새로운 가게를 차린다는 불편한 진실!
<laughs> 예. 자, 또다시 대출!
야, 네.
받지 못하게 합니다. 아예.
히드라리스크가 뭐 고군분투하고 이는 있지만 히드라리스크가 지금 뭐 한 세 부대가 있어도 어 어떠한 한 지역을 뚫어낼 수 있을 거라는 장담을 하기가 힘드네요.
네. 네, 자, 뭐 뮤탈리스크가 있던 말던 난 드론만 잡아 라고 말하고 있는 듯한.
어, 네.
자, 아홉 시, 아홉 시 지역에 뭔가 음, 중간 이제 그래도 이 김정우 선수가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요.
네.
더 이상은 허용하지 않겠다. 어쨌든 이러면 진짜 가능성이 영으로 수렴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래서 그 아까 중반부에서 후반부에서 넘어갈 때 일곱 시 지역의 멀티를 가져가는 선택을 했던 이재호의 선택이 정말 나이스한 게 된 겁니다.
네. 네.
왜냐하면 김정우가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병력 체제 전환 계속 해나가면서 운영하는 거 보세요.
네.
쉽지 않아요. 분명 자원력에서 테란이 저거를 찍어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이 지역까지 상대방의 메카닉 병력을 몰아놓고 일곱 시 지역 공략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김정우입니다.
저 뮤탈이죠? 일곱 시 가는 것도.
뮤탈리스크였어요. 마인 제거하고 이 지역에 탱크 배치 잘 안 돼 있으면은 자 그리고 이 탱크를 지켜줄 수 있는 터렛의 배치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예. 어허? 어? 아, 어, 조금 많은데. 그렇죠. 뮤탈리스크가 있거든요. 뮤탈리스크가 적지, 적지 않아요.
뮤탈이 적지 않아요.
적지 않아요.
예, 골리앗 지금 부라부라 뽑아내야 될 것 같거든요.
적지 않아요.
골리앗.
오호?
야, 정말 김정우의 경기 운영도 장난 아닙니다.
예. 이렇게 탱크 하나씩, 어, 중간에 추가되는 명 이렇게 끌어주고.
아, 김정우. 그래.
야, 그런데 분명히 세 시와 한 시 쪽에 있단 말이에요.
네, 한시 지역은 이제 완성이 돼야 되겠지만 이 지역에 가스 멀티 확보를 해놨고, 자, 그래도 이런 지역에서 손실은 줄여야죠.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없는 살림이에요. 어, 탱크가 다 터져나가네.
그럼에도 테란이 아직까지 좋은 건 분명해요.
아, 그렇죠.
네.
당연하죠. 근데.
탱크 잡아도 command center 파괴하면서 자원줄 완벽하게 말리지 않으면 힘든데, 와, 이런 힘든 상황에서 이 정도 만들어내는 김정우가 참 대단해 보이긴 합니다.
네. 네.
이재호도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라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니, 분명히 굉장히 배가 고픈 법사인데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거 먹고 다니고.
그죠? 예. 이 타이밍에 late mechanic이 가장 까다로운 것은 사실 진짜 영무탈이었었는데 그 틈을 너무 잘 파고들어서 탱크 순식간에 패닉 상태로 한번 만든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세 시와 한 시 멀티 이 지역 뚫리면서 만약 상대방의 메카닉 병력 비율 한 번만 더 깨지게 만들 수 있다면 순식간에 파이브 가스 먹으면서 모르게 될 수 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테란이 유리한 건 맞아요. 누가 봐도 맞는데 의외로 김정우 선수가 주저앉지 않고 지금 항전을 계속하고 반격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높여가고 있다는 겁니다.
맞죠? 네. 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지만 이재호 선수도 철저합니다.
네, 그렇죠.
철저해요. 예. 어쨌든 한시적 멀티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세시도 알고 있을 거고.
예.
근데 일단 병력의 힘을 한 곳에 집중시켜서 상대방이 대항하지 못하도록.
네, 지지 맞습니다.
지지.
김정우 선수가 이기기 힘든 건 사실인데 쉽게 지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재호 선수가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어? 왜 이렇게 버티지?
어 이거 잘못 방심하다 큰일 나겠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의 병력, 병력들을 정말 하나의 점으로 집중시켜서 김정우에게 어, 메시지를 남긴 것 같습니다.
네. 네.
너 아무리 해봤자 안 돼.
네.
지금 내 병력을 봐라.
네.
업그레이드 잘 돼 있고 병력의 조합 자체도 완벽하게 갖췄으니까 이 지역 멀티 파괴되면 넌 힘이 빠질 거야 라는 메시지를 보내자마자 김정우 선수가 지지를 쳤고요.
예. 그렇죠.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김정우 선수가 멋진 경기력, 멋진 운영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이재호는 이재호입니다. 하나의 build 선택으로 상대방의 mutalisk, 매정우라고 불리는 날카로운 선택의 김정우를 상대로 build 선택 하나만으로 경기의 흐름을 잡아오는 이 테란의 클래스를 어, 이재호 선수가 보여준 두 번째 세트였네요.
네.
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Treasure Hunter.